옆에 앉은 사람이랑 얘기하려고 해도 좀 목소리를 높여야 되는 상황이에요. 옆에 반사돼가지고 소리도 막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옆에 앉은 사람이랑 얘기하려고 해도 좀 목소리를 높여야 되는 상황이에요. 옆에 반사돼가지고 소리도 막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 고통받는 귀돌이 파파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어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 속에 꽂는 타입이 아니라 바깥에 걸쳐가지고 바깥에서 소리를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는 타입의 이어폰 리뷰를 할 때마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구나. 소비자가 원하는 방향이 다 똑같은 건 아니다라는 거죠. 운동하시는 분, 택배 업무하시는 분, 일상적으로 대화를 하면서 통화를 해야 될 때 그런 용도의 시장이 원래부터 있었겠죠, 옛날부터. 하지만 옛날에는 이런 제품이 안 나왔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그런 각각의 목적에 맞는 제품들이 세분화돼서 나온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EMEET 에어플로우라는 오픈형 이어폰입니다. 이건 약간 좀 특이해요. 전화 통화에 조금 중점을 둔 제품이에요. 이 중간에 보시면은 여기 마이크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 뭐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것뿐만 아니라 전화 통화 품질은 어떤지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질감이 느껴지는 플라스틱 재질의 케이스입니다. 박스 안에는 뭐가 들어있었더라? 여기 있었구나. 파우치 하나 들어있고요. 아, 이것도 있었네. 블루투스를 지원을 하지 않는 기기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여전히 구형의 노트북이라든지 컴퓨터에도 USB dongle이죠. 블루투스 동글을 이용을 해서 연결해 쓸 수 있는 거죠. 얘는 뭘까? 오, 잠깐만. 장착하면서 이렇게 좀 당기면서 장착하는 용도도 되고, 또 여기가 실리콘이 이렇게 붙여져 있기 때문에 살짝 귀 뒤에서 약간 좀 밀착을 해주네요. 덜 움직이게. 그리고 뺄 때도 이렇게. 오, 이거 아이디어 좋다. 이거 다 껴놔야 되겠다. 아, 나 이걸 지금 알았어요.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이거. 오, 이렇게, 네, 이렇게 장착이 되는 컨셉입니다. 뺄 때도 이렇게. 이거 좋네요 이거. 와, 이 액세서리 되게 좋다. 사람의 귀 모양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소리가 나오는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살짝 아래쪽이거든요. 귓구멍에 결국에 살짝 위쪽에 걸치는 방향이 가장 좋은 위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안경을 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안경을 쓰시는 분은 어쩔 수 없어요. 귀에 뭔가를 두 개를 걸쳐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얼마나 불편하냐 안 하냐 차이죠. 미안하다. 글쎄요, 뭐 안경 쓰시는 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은 렌즈를 쓰시거나 수술을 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은 좀 특이한 게 있다 그랬죠? 여기 마이크가 있습니다. 이 마이크를 왼쪽이나 오른쪽 두 군데 모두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꽂을 수가 있습니다. 통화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매력적인 제품일 거예요. 일반적인 블루투스 이어폰 같은 거에 마이크는 여기 있잖아요.
이만큼의 먼 거리를 감지를 해서 들어야 되는데, 요즘에 블루투스 이어폰의 마이크, 심지어 핸드폰에 자체 내장되어 있는 마이크마저도 그냥 목소리를 전부 다 넣어가지고 그냥 예전에 우리 전화 수화기처럼의 그런 마이크 시스템은 아니죠. 굉장히 지능적으로 목소리 부분만 이렇게 필터링 해가지고 주변 소리를 최대한 낮추고 목소리만 이렇게 전달하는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단계를 더 나간 겁니다. 뭔가 멀어짐으로 인해서 프로세싱을 해서 그걸 극복을 한다고는 하지만은 물리적인 거리를 이겨내기는 사실 힘들거든요. 그런 부분이 이 제품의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도 되고요. 고정형이에요. 하나의 덩어리입니다. 사람들이 귓구멍은 거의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구멍의 크기 차이 정도는 있을지언정. 그런데 이런 귓바퀴나 이런 귀의 구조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차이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아마 그래서인지 이런 오픈형 이어폰들은 두 가지 컨셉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 그냥 나와 있는 제품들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여기가 막 이렇게 움직여요. 관절이 돼 있어요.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제품들도 그런 게 몇 개 있었죠. 이렇게 뭔가 움직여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위치를 딱 맞출 수 있게, 그런 제품들 장단점은 말 그대로 정말 자기 귀에 맞게 뭔가 조절이 가능한 거고, 이런 제품은 그런 조절은 되지 않지만은 신뢰성이 있는 하나의 좀 단단한 덩어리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는 이런 제품이 좀 맞을 것 같아요. 이런 제품의 단점도 있습니다. 장점만 있는 게 아니라 제 귀가 굉장히 큰 편이에요. 얘랑 귀 크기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얘가 아마 스탠다드한 평균 귀 사이즈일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쓰면은 제가 원하는 위치보다 살짝 좀 위로 많이 올라가요. 다행히도 아까 보셨다시피 이어폰의 스피커 유닛이 저 밑에 쪽으로 뚫려 있기 때문에 그나마 제 귓구멍에 가깝게 내려오긴 합니다만은, 제 생각에는 제 귀 사이즈에는 이상적인 위치로 오지는 않아요. 물론 이렇게 해도 소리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기 귀 사이즈가 평균 <laughs> 사이즈인지 아닌지 그 점을 한번 생각하시고 구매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이 제품뿐만 아니라 모든 오픈형 이어폰들의 특징이 그래요. 한 가지 큰 전제를 깔고 가야 돼요. 무조건 좋은 음질을 듣기 위해서 오픈형 이어폰을 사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아주 틀린 생각입니다. 음질을 기준으로 접근하는 제품의 형태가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귀를 꽂아서 쓰는 뭐 애플 에어팟 이런 제품에서 바라는 것과 같은 거를 바라면 안 돼요. 귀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소리를 울려가지고 넣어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몇 가지를 굉장히 많이 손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음량. 음량의 크기는 거리의 제곱과 반비례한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거리가 멀어질수록 더 많은 파워가 필요한 거예요. 그 똑같은 소리의 크기를 귀 안에 넣어주려면은. 게다가 귓구멍 안에다가 이어폰을 꽂는 경우에는 그 안에 이제 밀폐되어 있음으로 인해서 소리에 또 저음에 부스트되는 효과 같은 것도 있고 할 텐데, 이거는 그런 게 없죠. 아마 그래서 더 큰 파워를 내기 위해서 배터리도 더 큰 걸 써야 될 거예요. 아마 이쪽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유닛도 좀 더 커질 수밖에 없고요. 그래도 완벽하게 극복을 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안으로 꼽는 타입의 이어폰과 소리의 음색적인 차이가 상당히 있습니다. 에어팟 프로 요 녀석과 이 녀석의 이 안에 마이크 내장되어 있거든요. 귀돌이 파파를 통해서 녹음한 소리를 한번 비교해서 녹음한 걸 한번 들어보세요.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But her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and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But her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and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
요즘에 이런 애플 에어팟 같은 경우에도 막혀 있지만은 이 안에 마이크를 통해서 주변 소리 듣기 눌러 놓으면은 소리가 뻥 뚫리는 기능이 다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쓰시는 이유는 이런 귀를 막는 제품은 소리는 전자적으로 뚫어서 안에 들려주지만 공기는 막혀 있거든요. 좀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느낌 달라요. 진짜 열려 있는 거랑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귀두리 파파야 뭐하니? 귀두리 파파야 뭐하고 있는 거야? 에어팟입니다. 귀두리 파파야 뭐하니? 귀두리 파파야 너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EMEET입니다.
뭔가 막혀 있지만은 밖에 있는 소리를 전자적으로 안에서 울려주는 듯한 느낌이라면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요 사이로 소리가 쑥쑥쑥 잘 들어옵니다. 쉽게 생각하면은 손가락으로 귀 앞을 요렇게 하고 소리를 듣는 거랑 똑같아요. 잘 들리거든요, 실제로. 귀를 이렇게 막지 않는 이상. 또 마이크 성능 테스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테스트를 하다가 굉장히 <laughs> 깜짝 놀란 게 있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이쪽 분야 기술에 선두를 달리고 있다는 애플 에어팟이랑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에어팟이던 이 녀석이던 굉장히 시끄러운 환경에서 목소리만 정확하게 싹 골라가지고 넣어주더라고요. 심지어 마이크를 손으로 막 이렇게 쳐도 그 소리도 또 안 들어가. 목소리만 들어가더라고요. 이야, 이거 기술이 엄청나게 많이 발전을 했구나. 조금은 더 실질적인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악조건을 좀 만들겠습니다. 어떤 운전을 하면서 업무적인 통화를 하시는 분들도 꽤 많잖아요. 창문을 좀 열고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오는 환경에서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한 거는 마이크를 쳐도 그 소리는 안 들어가. 신기하죠? 이 소리가 안 들어가요.
자, 속도를 살짝만 내볼게요. 굉장히 시끄러운 구간이거든요.
와우. 지금 실제로 옆에 앉은 사람이랑 얘기하려고 해도 좀 목소리를 높여야 되는 상황이에요. 옆에 반사돼가지고 소리도 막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와우. 지금 실제로 옆에 앉은 사람이랑 얘기하려고 해도 좀 목소리를 높여야 되는 상황이에요. 옆에 반사돼가지고 소리도 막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속도를 살짝 한번 내볼게요. 어쨌든 지금도 속도가 굉장히 <laughs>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속도가 지금 꽤 있어요. 바람도 많이 들어오고. 오늘도 평화로운 공돌이파파. 오늘도 평화로운 공돌이파파.
앉은 사람이랑 얘기하려고 해도 좀 목소리를 높여야 되는 상황이에요. 옆에
속도가 지금 꽤 있어요. 바람도 많이 들어오고.
자, 지금은 굉장히 시끄러운 차도에 나와 있습니다. 예, 이거, 예, 아이고. 굉장히 시끄러운 상태입니다, 지금. 자, 에어팟은 이 정도로 테스트 해보고요. 에어플로우의 통화품질 테스트입니다. 자, 지금 제 목소리가 어떻게 녹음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아이고, 시끄러운 환경. 9마리나 짓거리 이것도 힘들다. 자, 아다라 마바사 자차카타파. 어쨌든, 네, 그만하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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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돌이 파파입니다.
기타 소리가 사라지는 마법. 야, 이게 실시간으로 뭔가 계속 분석을 하는 것 같아요.
외부 노이즈를 차단하는 차단의 기술도 뭐 어느 정도 뭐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더 근본적인 거는 자, 마이크가 입에 가까이 있다. 어떤 목소리가 흘러나오는지 샘플링하는 조건이 굉장히 다른 제품들보다는 조금 유리하겠죠. 이런 류의 제품들 리뷰를 상당히 많이 했거든요. 이런 제품들도 컨셉이 좀 많아요. 근데 오늘 보여드린 컨셉은 마이크가 있어서 통화에 좀 특화가 돼 있고 단단한 하나의 덩어리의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만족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좀 세세한 건데 요거 액세서리 요거 <laughs> 괜찮다. 왜냐면은 이걸 써보신 분들은 알거든요. 이거 낄 때 뭐 잡을 데가 없어가지고 막 벌리고 막 이러는데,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이 제품 링크를 하나 넣어 드릴게요. 이게 직수가 아니라 우리나라 정식 수입품이거든요. 링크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이미 상당히 많이 판매가 됐습니다. 반응도 괜찮더라고요. 이런 제품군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또 이런 것도 있었구나, 자기의 선택에 그 정도의 정보를 제가 하나를 옵션을 더 얹어드렸다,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공돌이 파파였습니다. 자, 또 인사드려. 고맙습니다. <laughs>